학살 중입니다.
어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이 연승에서 다이아를 찍고 오늘 마스터 승격전 찍고 잘라 했는데 이게 안 되네. 칙, 칙, 폭, 폭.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판 누가 캐리한다? It's me. 내가 캐리할게, 이 판. 이게 오공이 은근 인베 때 막타 먹기가 좋아. 이평타가 바로 나가서. jungling을 저렇게 킨드레드? 지금 끝난 거예요. 지금 저 동선이 나한테 들켰다는 것 자체가 게임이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킨드 강타 한번 썼네, 두꺼비에다가. 그러면 이거 레드 먹을 때 강타 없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래서 버버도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더블 킬.
야!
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발 나서스야. 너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 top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개 진짜 아무것도 안 해놓고 저기서 쏠게 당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bottom. 아, 드디어. 이게 한 판 이길 때 행복이 백이라고 쳐. 질 때 그 슬픔은 삼백이야. 어? 지금 이거 한 판 이기는 거? 택도 없어. 나 지금 두 판 졌으니까 여섯 판 이겨야 돼. 이 판 이후에 다섯 판 더 이겨야 돼. 아니, 나 각이 좀 안 나오는데 이거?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잡겠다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나서스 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드디어! 아, 이게 나야. 어? 어, 나는 매판 상대 정글 이렇게 개패면서 게임하는데 왜 이놈의 라이너 새끼들은 허건날 지네 라인 안 온다고 찡찡, 용 안 먹는다고 찡찡, 지네 라인 안 박았다고 찡찡, 개가 논다고 찡찡, 이 찡찡이 새끼들 그냥 아주 그냥 라고 할 뻔.
티아멧 이제 괜찮나요?
티아멧이요? 그냥 근데 이 판은 잘 풀려서 갔어요. 그러니까 잘 안 풀리면 잘 안 가는데 이 판 초반에 퍼스트 블러드도 먹고 킬을 좀 많이 먹어서. 안녕?
제압되었습니다.
어때? 아, 오케이. 이 판은 굼드라 가볼까? 어? 와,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못 잡아? 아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나이스! 이래야 다이아, 이래야 마스터 가는 거 아니겠어? 어? 야, bottom 타워 왜 이렇게 이거 풀피냐 이거? 버그야? 아, 진짜 씨. 어야, 근데 굼드라 굼드라 공격력이 더 높은가? 거드라보다? 그러네. 아, 데미지 차이가 좀 확실히 심하긴 하네요 이거. 체감이 엄청 심해.
학살 중입니다.
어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컷.
소환사님의 게임을
이거야. 야, 근데 굼드라 개사기 같은데 진짜? 방금 한타에서 거드라였으면 무조건 졌어. 애, 애초에 거드라를 가지도 않았을 거야 방금 판은. 근데 와, 인간적으로 저 굼드라가 진짜 개사기네. 영예 고맙습니다. 하! 뭐야 뭐야 뭐야! 어? 젠장 네 개나 준 거야? 자식들. 종류별로 다 줬네. 오케이, 지지.